안녕하세요. 저는 27살에 다시 입시를 해서 강원대 수의예과에 입학하게 된 신입생입니다. 조금 늦은 나이에 입시를 준비하다 보니 저는 기숙사 생활이 어떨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저처럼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곳이 제가 살고 있는 새롬관입니다. 대부분의 1학년 학생들은 여기 새롬관 또는 바로 옆에 있는 이룸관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기숙사 입구인데요. 새롬관 거주 중인 학생들만 갖고 다니는 키가 있어야만 찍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곳은 PC실인데요. 혹시라도 프린트가 필요할 때 여기서 프린트가 가능해요. 또 1층에는 체력 단련실이 위치해 있어요. 간단한 유산소는 여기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휴게실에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 등등의 시설 이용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이룸관 휴게실 사진도 함께 첨부할게요. 택배는 택배실에 카드를 찍고 들어가 찾을 수 있습니다. 24시간 수령이 가능하고 이렇게 층별로 나눠서 위치해 있어서 택배를 찾기가 편해요. 참고로 택배실에서 필요하면 다리미 사용도 가능합니다. 공용 세탁실에는 세탁기뿐만 아니라 건조기도 위치해 있어요. 각 층별 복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층마다 정수기가 또 따로 있어서 굳이 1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정수기 사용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독서실인데요. 생각보다 쾌적하고 깔끔해서 시험 기간에 저도 가끔 이용한답니다. 추가로 새롬관 밖에 나가서 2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날씨 좋고 해질 때 나오면 꽤 예쁩니다.
저는 보통 10시 수업 기준 8시쯤 기상하지만 알람은 이렇게 30분 전부터 울립니다. 일반적으로 제 1교시 수업 패션입니다. 마스크랑 모자는 필수예요. 종종 시간이 되면 저는 기숙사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가는데 참고로 새로운 간 밥이 굉장히 맛있어요. 기숙사 바로 앞에 이렇게 카페랑 편의점이 또 위치해 있어서 아침에 아메리카노나 간단한 식사거리를 챙겨가기도 합니다. 수의대 1학년은 보통 전공 수업을 수의학관 동생대로 가는데요. 지도로 찍으면 사실 25분이나 걸리지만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러한 길을 따라가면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기숙사 하루가 끝났습니다. 저는 일을 하다가 미련이 남아 제 꿈을 찾아 다시 입학했는데요. 늦은 입시 그리고 새로운 도전, 첫 기숙사 생활까지 정말 막막했던 시작과는 다르게 하루하루 학교 생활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 모두 고민 많으신 분들 잘 해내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수의대 입시 준비 중이시라면 언젠가 이 길 끝에서 같이 만나길 꼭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학 들어볼까? 너 이거.
갑자기?
심심해? 응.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너 우리랑 있는데 시간이 안 가?
아니, 너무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재미없구나.
먹어야 돼, 지금.
너 그럴 거면 가.
아니, 기숙사 가서 뭐 할 거야? 우리 어디 갈 거야?
몰라.
아니면 같이 갈 거야?
같이 놀자, 우리. <laughs>
놀 거야? 그럼 놀면 좋지. 놀자.
놀자.
아니면 우리 그냥 카페 갈래?
그래? 어, 그것도 좋아.
어디?
거기 갈까? 그 저번에 수민이가 말했던?
아, 거기 빵집.
수민이가 무슨 갔는데 빵 엄청 맛있다고 했어.
아, 맞아. 그래서 우리 어디 가?
예쁜 카페 찾아볼까?
어, 우리 여기 갈래? 이거 봐봐. 네? 이런 예쁘지?
어, 괜찮다. 춘천지구 되게.
이대로 나왔어? 아, 거기 안 99, 98, 99. 와, 너 예비지 97이네. 내가 나이가 많잖아. <laughs> 나랑 친해지기 안 어려웠어? 솔직하게.
근데 이거는 언니 성격이 너무 좋으니까. 언니가 너무 좋으니까.
아, 내 성격이 좋아서. <laughs> 그런 거 말고. 이거 빈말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막 나이 때문에 엄청 크게 불편하다 싶은 사람은 없었던 것 같은데.
나이가 많아서 불편한 사람이.